안녕하세요, 정원수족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정말 꿀팁 하나를 알려드릴 건데요. 바로 종어 선별하는 기준입니다. 굉장히 심오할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는 내용인데요. 초급, 중급, 고급편이 있지만 오늘은 초보자를 위한 종어 선별 기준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어를 선별하는 게 좋은 이유는요, 고기를 더 이쁘게 만들 수도 있고요, 더 높은 그레이드의 고기로 점점 점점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종어 선별 어떻게 하는 걸까요? 자, 우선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고기들이 있어요. 한날 한시에 태어난 아이들이고요. 자, 엄마 개체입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요, 다른 아이들과 다르게 딱 눈에 띄는 몇몇 아이들이 있습니다. 자, 큰 덩치와 빠르게 올라온 발색들. 자, 요런 아이들이 종어로 선별하시면 좋은 개체 중에 하나입니다. 보통 저 같은 경우는요, 자, 이렇게 선택을 했지만 실패할 확률이 있기 때문에 최소 3쌍에서 5쌍 정도 종어를 선별해 두고요. 나중에 점점 더 커지면서 종어를 딱 한두 쌍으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이 어렵다고요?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치어 때부터 커가면서요, 발색이 정말 빠르게 올라오는 아이가 있고요, 덩치도 빠르게 큰 성장하는 아이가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을 종어로 잡으시는 게 좋고요. 이것도 나는 어렵다 하시면 가장 쉬운 방법, 이 어항에서요, 이제 여기에 또 다른 탈락 개체 어항을 준비해 두시고요. 그냥 일반 키우는 어항이에요. 자, 이 어항은 종어항 어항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가장 안 이쁜 고기 한두 마리를 탈락시키는 거예요. 그냥 일반 종어 선별에서 탈락입니다. 종어 선별에서 탈락이 되는 겁니다. 자, 한두 마리가 탈락을 했죠. 다음날 또 한참 보세요. 그러면 또 한두 마리가 이쁘지 않아요. 자, 이런 아이들을 여러 번 빼다 보면 마지막으로 한 3쌍에서 4쌍 정도가 남아있을 텐데요. 자, 이렇게 종어를 선별하시면 됩니다. 정말 어렵지 않죠? 이 많은 것 중에 좋은 거를 딱 빼내시기는 어려울 수는 있지만 이 많은 것 중에 이쁘지 않은 거 두 마리 고르는 건 어렵지 않을 거예요. 점점 점점 빼시다 보면 종어 선별이 정말 쉬울 겁니다. 더 좋은 방법은요, 좋은 구피들을 많이 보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정원수족관 유튜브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